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해볼 건데요. 저는 캐릭터 좀 바뀌었어요. 이거요. 원래는 저 공룡이었는데 이거 바뀌었어요. 지지 속도. 오늘 일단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이 놀자. 뚜시뚜시 놀이 재밌다. 예. 재밌는데 왜 밀어? 예. 예, 빨라, 예. 예. 에헤메. 자, 이 필살기 똥날리기 자세과 똥날리기. 예. 예, 에헤메. 에헤메메메. 에헤메메메. 자, 이거 사가지고 다이아몬드가 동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원래는 엄청 많았는데 엄청 적어졌어요. 지지 사느라. 역시 지금 인생은 진짜 힘들어요. 알겠죠? 오, 예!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친구들아. 나 여기 있는데, 나 여기 있는데, 나 여기 있는데, 나 여기 있는데. 얍, 칭, 얍. 뭐야, 세상이 멈췄어요. 근데 잠시만. 근데. 잠깐만요. 됐다. 오, 됐다. 에헤메.
잠깐만요. 아, 됐다. 아, 됐다. 됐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올라가는 방법 제가 알아왔어요. 올라오고 싶은 사람 여기 올라오세요. 이게 올라오고 싶은 사람은 거의 없겠지만. 저 똥싸기 똥싸기. 벌써 피 이만큼이나 깎았어요. 예, 예, 예. 야, 저 어떻게 투명검이에요? 는 아니고요. 이건데 안 보여요. 에헴. 잠시만. 아, 시원하다. 아, 이제 제대로 할게요. 딱 거격이 앞에서 떼어놨어요. 운이 좋소. 농날개기 개수 마지막 차 돌리고 돌리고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 잠시만요. 됐다. 아, 힘들다. 아. 에헤메. 자, 근데 오늘 이렇게 찍어서 죄송합니다. 오늘 제가 학교랑 태권도 안 가는데 공부방만 가고 어디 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너무 죄송합니다.
만약에 조회수가 많이 나온다면 다음에 팬텀 한번 진짜 하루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텀 이거 말하는 거예요. 저거 포펜 저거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알겠죠? 팬텀 여호! 근데 좀 너무 좀 그런데. 여기 올라가는 방법 근데 알아왔어요. 여기 올라가서 타고 올라가서 올라가고 싶은 사람 올라가도 돼요. 올때라 잘 안 올라가져요. 오, 여기서 아이고. 이제 됐네. 이렇게 여기 올라오고 싶은 사람은 또 타고 올라가고. 오? 이런 스킬이 있는 것도 저도 처음 알았어요, 사실. 저 위에 또 있는 올라갈 수 있다는 걸. 그런 비법이 있었다니. 여러분들도 이 게임 일단 한번 실험해 보세요. 여기 피 많이 깎았다. 예. 아무 소리도 아닙니다. 근데 잠깐만. 아, 다리 좀 옮겼어요. 에헴. 아, 이런 콘텐츠가 아니라고요. 아니면 다음에 팬텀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쨌든 다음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아직 끝은 아닙니다. 여기 같이 놀자. 내가 너의 첫 번째 상대야. 나에게 상대를 주렴. 상대를 주렴. 왜 누가 죽였어? 어쨌든 잘했군. 아이, 고블린이 계속 좀 거슬리네. 근데 제가 비밀 하나 올라왔어요. 이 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느낌 좀 이상하지 않나요? 느낌, 손가락이 약간 오그라드는 그런 느낌. 에헤, 86레벨이가 지금 거의 100레벨 거의 다 찍었는데 이제 100레벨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가지 못할 것 같지 않나요? 해적? 아, 저기 해적. 저기 근육몬. 근육몬, 내가 거기 있어. 그러니 할머니. 오, 근육몬 온다. 어차피 못 오지? 어찌 TV, 어찌 TV, 아무 TV, 아무 TV, 어찌 TV, 우짤님, 저짤님이 거꾸로 비뻥 죽이고 싶죠. 어차피 못 죽이죠. 뭐야, 온다. 안 오네. 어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을 떠납니다. 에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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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헴. 일단 그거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팬텀TV님 그렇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팬텀TV. 죄송합니다. 팬텀TV님이 이름, 아니, 인사하세요. 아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상자 까가지고, 어? 아, 뭐야. 아, 재미없네, 여러분들. 만약 팬텀 산다면은, 왠지? 저 낄게요. 아니, 낀다는 게 아니고 꼭 낄게요. 네. 어, 뭐야. 아후, 빨리 주드 뛰어져요, 가리 잡는 날. 안 뛰어주면 틱톡에서 찾아간다. 그래도, 아, 뭐야, 이거 뭐야. 용머리. 게다가 용 캐릭터도 여기서 끼워 놓으면 진짜 용. 안녕! 데리고 가야겠어요. 제가 여기 사라졌어요. 아! 으아! 이럴 수가. 예, 먹어, 먹어, 예! 먹은 거 맞지? 먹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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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저건 먹고요. 일단 저건 먹고요. 다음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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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원숭이 떼다, 원숭이 떼. 원숭이들만 다 모여라. 원숭이들 모여라. 원숭이 어딨어 또? 원숭이 어딨어? 원숭이 여기 있구만. 아, 다른 원숭이는 없었어요. 제 주위에. 원숭이 동물로 만들 수, 원숭이 동물 만들 수 있었는데. 에헤메, 에헤메, 아이고, 에헤메. 여기도 알죠? 여기 안다. 알죠? 아는 사람들? 알죠? 평범한 사람들은 말고, 진지한 사람들 여기 올라왔어요. 예, 유튜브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예. 예. 짜자잔. 아, 으아, 허격이 같이 놀아. 허격이 같이 놀아. 아, 같이 놀아. 허격이 같이 놀아. 허격이 같이 놀아. 예, 예. 예, 말다, 예, 예. 응가 마려워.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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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부지직. 퐁. 에헤, 예, 예, 에메.
15초? 여러분들 잠시만요. 다이아몬드 딱 6개만 모을게요. 밥 어딨어? 내가 먹으면 충분해. 저기 있다. 아, 저기 있네. 나 진짜 슬프네. 지금까지 진화했었는데 또 진화해버렸어요. 이럴 수가. 다 5개만 좀만 더 모을게요. 5개만 좀 모을게. 저기 있다. 야야야야, 잠깐만. 호영이야. 어야, 야, 돌리 돌리 하다가 내가 날아가겠어요. 일단 다이아부터 먹어. 일단 다이아몬드가 최선이지. 다이아 영어지만 그래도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어라고 말해주세요. 넌 할 수 있어라고 말해주세요. 그래, 네 개만, 네 개만, 예! 네 개만 모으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야, 시간 왜, 언제 이렇게 됐어? 시간 보세요, 시간. 시간 보세요. 시간, 시간, 시간 이거 보세요. 제 얼굴에 있는 이 시간. 이 시간을 로 만족하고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